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말씀이죠. 마태복음 이십 장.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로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성전을 정화하시는, 교회를 깨끗게 하시는, 나의 삶을 정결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들의 삶은, 우리들의 교회는, 우리들의 가정은, 우리들의 사회는, 나의 영혼은 정결케 되어야 합니다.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정결함을 아시는 깨끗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일이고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 나의 삶을 맡겨 드리는 것. 크리스찬으로서 이 삶에서 당하는 어려움들, 그 문제의 출발과 목적과 그 근원, 그리고 해결책은 바로 예수님. 예수님께서 정결하게 하시고자 깨끗게 나의 삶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 고치시고 싸매시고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채찍질, 그리고 징계하심, 그리고 낫게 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부디 우리들의 교회가, 우리들의 삶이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되어 문제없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썩어진 나의 마음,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고통이 있다 하더라도 정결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그리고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